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소는 이천삼백십 포인트 마감했죠. 이천삼백을 지켰습니다. 자, 코스닥은 칠백오십칠 포인트 마감했고요. 오늘 보면 뭐 수급은 강하지 않아요. 단기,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수급이 들어오는 여건은 아니에요. 그래서 수급 동향이 되게 거래 대금이 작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또 움직였던 게 어, 테마주 위주로 좀 많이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뭐 전쟁 관련주, 뭐 에너지 관련주 이런 거 좀 강하게 움직였고요. 뭐 이런 쪽으로 조금 뭐 단기 테마성 자금들이 예, 짧게 짧게 치는 예, 금액들이 좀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저번에 봤지만 어, 이천삼백 포인트, 어, 이천삼백 포인트, 이천삼백오십 요 자리가, 어, 잡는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다라고 봤어요. 이 자리가 살짝 밀릴 수도 있어요. 밀리면 이천이백오십까지는 밀릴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 밀린다 한들 여기서는 뭐 겁먹을 필요 없는 자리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이 자리가 좀 밀린다 한들 뭐 이제 대형주 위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다 밀린 시장이라고 이렇게 보면 돼요. 거의 종목들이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다 밀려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볼 때 어, 접근을 어떤 식으로 하냐라고 했을 때 짧게 치는 전략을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신용 물량을 좀 잘 보자라고 얘기했어요. 어, 신용 물량이 이 거래 규모를 항상 봐야 돼요. 오늘 보면 십칠 조잖아요. 십칠 조까지 좀 줄긴 줄었거든요. 오늘 살짝 또 늘었어요. 이 신용 잔고가 십육 조나 십오 조는 돼야 이 저점 테스트를 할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런 쇼티지 물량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코스닥들 보면 코스닥 쪽은 팔 조예요. 어, 많이 좀 줄었죠. 십 조가 넘었었어요. 많이 줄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코스닥의 변동성이 확대되는 이유는 어, 이 신용 물량이 반대 매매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면 될 거예요. 거래소도 마찬가지예요. 예, 거래소도, 어, 많이 줄었어요. 예, 이제 거래소는 거의 평균이, 어, 우리가 봤을 때, 예, 코스닥하고 코스피 합쳤을 때 거의 그 거래소는 팔 조, 어, 칠 조 정도 왔고, 코스닥은 한 삼, 사 조 정도만 운영되다가 이번 코로나 때, 어, 코스닥이 이 개인들의 자금들이 이제 신용 물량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다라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 코스닥은 조금 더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전체 신용 규모는, 어, 십오 조까지는 떨어지는 게 좀 안정적이지 않냐 이렇게 보고요. 어, 십칠 조가 깨져야 돼요. 그래서 십육 조, 십, 십오 조나 십육 조까지는 좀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뭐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있고요. 근데 또 하나의 문제는 이제 실적 발표 시즌이 들어와서 실적이 안 좋은 것들은 그냥 급락이 나와요. 하락장에 있을 때 어, 약간의 예, 실적 발표라든지 악재가 나오면 더 세게 받아들여요. 그게 하락장의 기본 구조이기 때문에 호재가 나온다 한들 호재가 묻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할 거는 이천삼백 포인트를 어, 이, 잘 잡아주냐 못 잡아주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 저점 테스트를 하라, 하리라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대금 세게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쪽 자리에서, 어, 우리가 그 저점 테스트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보, 보기 때문에 예, 가장 많이 빠진 종목으로 단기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어, 오늘 또 뭐 배터리 관련주들 반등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강하게 빠진 종목이 반등이 좀 세다라는 거고, 코스닥의 단기 종목을 매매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윗꼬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테마 따라가기보다는, 어, 많이 빠졌던 위주로, 대형주 위주로 포지션을 짧게 치는 전략을 쓰면, 어, 좋다라는 것들이에요. 많이 빠졌던 게 반등이 좀 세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때 오늘 보면 배터리 관련주도 마찬가지죠. 강하게 리바운딩이 된다. 이런 쪽으로 우리가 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볼 거는 이제 중국 쪽을 잘 봐야 돼요. 어, 중국 쪽 보면 오늘 보면 화학주, 유틸리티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죠. 화학, 철강 이쪽이 많이 움직였거든요. 이제 중국에 대한 지원 정책들이 예, 많이 이제 쏟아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향을 좀 받아서 오늘 화학주들이 반등이 들어왔고 철강 쪽이 반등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이 중국 펀드를 조금 보는 것도 괜찮아요. 레버리지 쪽, 어, 중국 시장 자체가 아, 많이 빠져 있어요. 그 큰 박스권이라고 하는데 중국 쪽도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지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이게 중국 보면 어, 중국 자리에요. 어, 바닥을 잡고 이 큰 박스 안에서 지수가 돌아요. 그러니까 요 저점, 그 다음에 여기 박스. 이 큰 박스권에서도 우리가 봐도 큰 무리수가 없지 않냐라는 것들이에요. 경기가 좋아서 보다는 지원책들이 나오는 시점이다라고 해서, 어, 저번에 금을 얘기했었죠. 이제는 이제 이 중국 펀드 쪽, 이티에프 쪽, 레버리지 쪽을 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고요. 금값들은 좀 많이 올랐어요. 우리가, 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천 달러를 지금 돌파했어요. 오늘 이천 달러를 지금 야간 선물 보면 이천사 달러 아까 좀 올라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 비트코인 이쪽으로 조금 더 당분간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뭐 다우나 나스닥은 조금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이 동결이냐 인상이냐 봤을 때 동결에 무게를 줘야 돼요. 이 동결되더라도 다음 달에는 조금 더, 다다음 달에는 한 번 더, 어, 올릴 수 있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꼭 착안하시고 우리가 대응하면 되고요. 그 다음 우리가 좀 공격적으로, 어, 잘 봐야 될 거는 유가, 유가, 유가가 전쟁에 대한 부분들이 얼마만큼 영향을 주는지를, 얼마만큼 확전이 되는지, 확전이 되는지를 꼭 체크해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타점을 잘 잡아야 돼요. 업황이 좋다고 따라가는 것보다는 위치가 좀 잘 나와야 우리가, 어, 매수의 관점을 볼 수 있고요. 지금은 과대 낙폭주 줄로, 어, 이루어진 대형주를 저점 공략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뭐 이차전지도 많이 빠져서 가격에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그쪽을 공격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쇼티지 나왔던 거, 실적 발표가 강하게 안 좋았다가 반등이 들어온 것들, 그 다음에 장중에 급락이 나왔다가 꼬리 주는 대형주들, 뭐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이번 주는 공략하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천삼백에 저점 테스트를 하는 자리다 라는 걸 생각하고요. 이천삼백이 깨진다 그러면 이천이백오십도 열어놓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머릿속에 주고 우리가 단기 매매를 하는 게 되게 좋다. 단기 매매 할 때 코스닥보다는 대형주 중심으로 우리가 보는 게 훨씬 좋다라는 것들에 이게 순환매가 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또 이 중국 포인트를 잡았듯이 화학주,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금호석유 같은 건 많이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또 게임주, 게임주도 오늘 저점에서 반등이 세게 들어오는 것들이 좀 눈에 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주도 우리가 공략해 볼 만한 기술적 반등의 구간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이니까요. 이쪽 포인트 잘 보시고요. 나 종목이 어려워, 아, 난 잘 찾지 못해, 못하겠어 라고 하는 분들은 멤버십 회원님은 따로 제가 월요일날 관심 종목을 리뷰 브리핑 해드리니까요. 꼭 멤버십을, 멤버십 회원을 참여하셔서 꼭 그 종목들을 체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삼백, 예, 여기를 지지하는지를 우리가 잘 체크하는 게 관건이다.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결결 팍팍 감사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